일을 그렇게 열심히 해서 뭐하나. 힘이 나지도 않고 목표를 엄청 많이 세웠는데 올해는 그냥 단 네 글자에 끝납니다. 지친 상태로. 할 말이 있는데 우리 아직 그걸 안 했어. 신년 계획을 같이 안 나눴단 말이지. 이 신년 계획을 나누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? 바로 지금 이 자리에서 말이죠. 저의 신년 계획은 말이죠, 여러분. 제가 또 저의 목표를 적어봤습니다. 연말이 없이 연말을 보냈는데 그러다 보니까 지친 상태로 1월을 맞이해버렸다. 진짜 10만 명 다 했어. 올해는 뭐 하기 하면서 막 목표를 엄청 많이 세웠는데 올해는 그냥 세울 그 힘이 나지도 않고 뭘 해야겠다는 생각도 안 들고 의지도 없고 건강하게나 살고 잠도 잘 자고 소소한 그런 삶을 살아도 되지 않을까? 치열하게 달려가고 막 뭔가 목표를 향해 쫓고 이걸 이뤄야 된다고 막 수십 가지를 적고 그런 삶을 내가 지난 <laughs> 연도까지 살았는데 그냥 문득 올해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서론이 많이 길었습니다. 올해 목표 세 가지를 정했는데요. 들으면 아마 깜짝 놀랄 수 있어. 모든 목표가 단 네 글자에 끝납니다. 첫 번째, 사랑하기. 말 그대로 사랑입니다. 남자일 수도 있겠죠? 가족일 수도 있겠고요. 친구일 수도 있겠고 애정을 주면서 살아보는 한 해가 되겠다. 두 번째. 두 번째는 말이죠, 여러분. 건강하기입니다. 참 할 말이 많단 말이지. 우리는 일을 하면서 밥도 제대로 안 챙겨 먹는 직장인들이 많아요. 그리고 야근을 한다고 운동을 못하는 사람들이 더 너무너무 많아요. 근데 일을 그렇게 열심히 해서 뭐하나. 열심히 하고 돈 버는 거 중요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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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중요해. 그치만 그 사이 틈을 비집고 나의 건강을 조금이라도 건강 음식을 먹고 운동을 조금이라도 하고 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냐. 물론 어렵다는 거 알지만 쉽게 간과할 수 있는 것들을 우리는 더 소중히 여기고 지켜야 한다. 이상이 건강 전도사로서 한마디 남겼고요. <laughs> 세 번째 뭐게? 네 글자로 떨어졌어. 사랑하기, 건강하기, 마지막은 다정하기입니다. 내가 왜 다정하기라고 했냐면 뭐 작은 거 하나에도 예민하고 까칠해지고 주변 사람들을 잘 챙기지 못하고 이기적이게 되더라고. 사랑하는 마음과 건강한 내 몸을 가지고 다정함을 이제 마구마구 이렇게 펼치는 한 해가 돼야겠다. 끝입니다.
아니, 목표가 너무 추상적이잖아. 그게 목표야? 이게 나의 올해 목표야. 추상적이야? 어, 추상적이야. 매번 목표 이렇게 거창해야 되나, 커야 되나. 근데 사실 이게 엄청 큰 목표일 수 있어. 사랑하고 건강하고 다정하다? 이건 너무 힘든 일이야. 그치만 아 맞다. 나의 목표 사랑하기, 건강하기였지 하면서 목표를 떠올리면서 다시 그거를 해보는 그런 한 해가 되겠다 이 말이야. 내 마음 알겠지?
다섯, 여섯, 둘, 셋, 넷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셋, 넷, 여덟, 아홉, 20. 나이스. 하나, 둘, 다섯. 나이스.
애슐리의 보이스.
딸기가 느낌이 아직 저기네. 딸기는 이거밖에 없던데?
아, 먹어볼까? Let's go. 아, 옷을 잘못 입고 왔어. 아, 옷을 잘못 입고 왔어.
난 왜 이거밖에 안 나왔어?
너무 조금이야? 아니 이렇게 하니까 끝나던데? 아, 막 계속 아니 요 앞.
난 지금 두 개인데.
그러면 고기를 따로 볶고 고명으로 올릴까?
아, 근데 생각해보니까 고기 기름이 그래도 그 국물에 배겨주는 게 맛있을 것 같거든?
아빠 김치찜 안 먹었어? 아, 너무하네.
아니, 맛있겠다 이것도. 어제 한 거, 오늘 한 거. 때깔 좋은 걸 사왔다고.
근데 조금 걸끄적거리는데 옆으로 좀 가질 수 있어?
어, 왜? 내가, 오케이. 고기 많이 먹자.
됐어?
어. 아, 고기 다 넣을까 그냥? 뭐 얼마 안 된다.
왜?
왜? 뭔가 참치 액젓 같은 걸 넣어서 조금 일단은 해보고. 오케이.
그러면 왼쪽에 있는 거.
이건 기가 막힌다. 뭐 더하고 더하고 할 게 없다.
다 놔야 되나?
어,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다.
근데 그거 안 넣어도 되나?
뭐.
멸치 액젓.
아, 필요 없다, 필요 없다. 이렇게 떡국이 쉬웠다고? 응.
국은 더 쉬운 거. 아, 대박 진짜 많다. 국물도 싹쓸이다 지금.
딱 맞네.
무, 무시도.
오. 어.
그냥.
응. 근데 그때도 엄마가 야식.
그때 엄마 충분히 좋았겠지.
나는 행복합니다. 파와 듬뿍 들어간 소고기와 예쁜 고명과 너무나 만족스러운 식사였다.
어. 쭈스야, 뒤에 봐봐.
최고였다.
Your gift. <laughs> 너무 좁게 자는 것 같길래 크다란 거 샀어.
고마워. 사이즈 딱 맞겠는데 언니야?
맞지?
당장 저거.
선물이다, 자. 봐봐라. 비계다. 새 비계다.
좋은데?
나 벽에 끝에 붙였잖아.
짜자잔.
군밤을 꼭 같이 먹고 싶었다.
아빠 언니가 금방 아빠랑 같이 먹고 싶었대. 오순도순 모여서 까먹는 게 너무 그리웠대.
응.
아빠 듣고 있어.
아.
이 감동적인 스토리.
스토리 스토리 나.
그래도 내일 두 개 돌리지 않을까?
냉동실에 있다. 아.
아들이 군밤도 꼽았는데 자기 줄라고. 나 염색했다. 나 염색했다. 나 염색했어.
좋으면서 그런다니까.
그래 그래. 괜히 그러는 거다 엄마.
괜히 그런다니까. 맛있어 이거.
그 정도는
엄마 거다.
여자는 예쁜 거 좋아한단 말이야.
맛있네.
잘 먹었나?
응.
시설 거지. 시설 거지. 회오리로 내려간다.
성인분들 다리 들고 봉 밀면서 출발할게요.
화이팅! 화이팅! 힘내! 힘내라고!